안녕하세요. 직방의 김민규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도어락 신제품을 냈습니다. 간절히 홍보할 수 있는 자리가 좀 필요했습니다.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관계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직방의 그 스마트홈 사업은 삼성의 SDS IoT 사업부를 인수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삼성의 SDS는 그 제품 잘 만들기로 유명하죠. 네. 이미 이제 도어락 국내 점유율 1등이었고요. 이미 글로벌로 900만 대 이상을 판매를 했습니다. 홈 네트워크도 1000만 세대를 돌파를 했고요. 매우 좋은 제조 DNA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직방 자랑스럽습니다. 예, 국내 부동산 플랫폼 1위, 그리고 누적 다운로드만 4,500만입니다. 수많은 데이터가 쌓였을 거고 이를 핸들링하는 플랫폼 기술을 상당히 고도화했습니다. 삼성의 제조 DNA 그리고 직방의 플랫폼 DNA가 만들어서 저희가 이번에 도어락 신제품을 만들었습니다. 도어락이 제가 이제 조사를 해보니 처음 나온 게 1970년, 제가 태어나기도 이전에 나왔다고 합니다. 그때도 역시 키패드 방식, 비밀번호 방식의 그 기계식이 주류였고 지금은 전자식 그 도어락이 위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 계신 분들도 모두 다 그 키패드 방식을 사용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50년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문제점이 생깁니다. 네, 비밀번호가 유출이 되죠. 사실 알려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누군가 몰래 보고 있으면 비밀번호 언제든지 딸 수 있습니다. 뉴스 많이 보시겠지만 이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범죄가 발생이 된다는 걸 알고 계실 거고요. 다음 영화 같지만 실제로 키패드는 흔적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많은 그 업체들이 어떻게 이걸 해결할까 많은 시도를 했습니다. 예. 하지만 본질적으로 키패드가 없는 한 이 문제를 해결하기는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보안에 취약한 키패드 그리고 그 패스워드 유출 가능성이 계속 현존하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 직방에서는 그 키패드를 비밀번호를 과감하게 없앴습니다. 저희 신제품입니다.
그 passwordless AI door lock인데 passwordless를 AI로 풀어봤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모델명이 있습니다. 저희가 헤이븐이라고. 그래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또 제가 오늘 광고를 하는 자리라서 제가 도어 락을 여기서 뺄 겁니다. 제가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머니에
네.
너무 조그맣네요.
네, 이게 도어 락입니다. 예, 문 앞에 텍사스 집에 굉장히 어울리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텍사스 스타일이라고. 네, 여기에 저희가 이제 열심히 만든 그 뭐 안면인식 기술이라든지 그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디지털 도어 락입니다. 네, 계속 들고 있을 겁니다. 이게 <laughs> 저 혼자 예, 광고하는 자리라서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패스워드를 없애면 어떻게 했을까? 저희는 차세대 인증 방식을 가져왔습니다. 당연히 모바일 키 태그라는 방식을 가져왔고요. 다음에 안면인식 기술을 여기에 넣었습니다. 매우 정밀합니다. 예, 빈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안은 훨씬 더 강화했고요. 편의성은 증대시켰습니다. 네. 이제 AI 얼굴 인증으로, 그러니까 안면인식 기술로 하는 얼굴 인증으로 대부분 많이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과연 이 자그마한 도어 락에 얼마나 정교한 그 안면인식 기술이 들어갈까? 이미 이제 저희가 검증을 했으니까 상용화해서 내놨습니다. 99%의 정확도로 쌍둥이도 사실은 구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적외선 생체 감지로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 게 사진으로 하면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예. 사람만 liveness 기술이 활용해가지고 사람만 이제 구분을 하고요. 다음에 이제 카메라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두우면 안 열릴 거라는 생각하고 계시는데 어두워도 다 열립니다. 예. 이런 이제 안면인식 기술로 저희가 패스워드가 없다라는 그런 핸디캡이죠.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make up하기 위해서 이런 기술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안면인식이 안 되면 어떻게 하죠? 예, 스마트폰만 있으면 됩니다. 이제 블루투스 기능을 사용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이폰은 한국에서는 안드로이드 폰 다 되는데 아이폰 돼요? 라는 이야기 많이 하시는데 당연히 됩니다. 예, 안드로이드 폰, 아이폰 다 됩니다. 물리적 키가 사실은 핸드폰으로 들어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비밀번호 도어 락이 나오면서 지문 도어 락이 나오면서 이제 물리적인 RF 카드 안 들고 다니시는데 이제는 혹시나 깜빡하셨더라도 스마트폰만 들고 계시면 언제든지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이제 안면인식이라든지 지문인식이라든지 개인화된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가 들어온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저희는 되게 긍정적으로 잘 사용하려고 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우려도 좀 가지고 있긴 합니다. 특히 아버지들이 술 먹고 늦게 들어가시면서 자기 기록이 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이렇게 개인화된 출입 기록이 저희한테 매우 좋은 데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패턴을 분석하면 굉장히 많은 인사이트를 고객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저희가 플랫폼 서비스 잘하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신규 서비스 플랫폼도 런칭을 했습니다. Teleoperating도 당연히 가능한, 그러니까 어디서든 제가 집 밖이라도 문 열어주는 거 가능하고요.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멤버를 초대하고 다음에 저희 집에 가사도우미가 오신다거나 그러한 부분을 예전에는 이제 비밀번호를 알려드려야 했었어야 하는데 그런 부분도 다 초대로 서비스로 다 풀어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저희가 기기부터 다음에 서비스까지 OTA 기능을 굉장히 광범위하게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주장하는 게 다음 신제품이 아니고 내일 신제품이다. 그러니까 업데이트 가면 매일매일이 신제품입니다. 예, 그 부분이 저희가 이번에 굉장히 주안점을 두고 만든 서비스 제품입니다. 그만 좀 들고 있을게요. <laughs> 제가 이게 꼬여가지고. 네. 디지털 도어 락 시장은 한국은 80% 이상이 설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끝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globally하게 보면 굉장히 크게 성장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특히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침투율이 10% 정도라고 하고 있습니다. 보고서가 좀 다르긴 하겠지만 제가 열심히 찾은 보고서에는 24년도에는 약 글로벌 11조 시장이라고 하고요. CAGR가 매년 이제 그 연평균 성장률이 16%에 달합니다. 2034년에는 48조. 네, 1%만 해도 4,800원. 네, 저희가 이제 앞서 계속 설명드린 것처럼 저희는 AI 기술을 적극적으로 넣을 예정이고요. AI를 통한 그 혁신적인 고객 경험을 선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글로벌 시장도 개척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게 이제 저희는 플래그십 모델이라고 생각하고요. 직방이 스마트홈의 디바이스, 다음에 솔루션을 어떻게 가져갈 건지를 보여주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는 저희는 계속 이제 솔루션이 정의하는 서비스가 정의하는 디바이스로 자리매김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반드시 필연적으로 들어오는 여러 가지 그 사용의 문제점을 고객의 총체적인 경험 여정에 따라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비밀번호를 뺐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점이 반드시 있습니다. 근데 그걸 비단 그 도어 락 앞에서만, 아니 뭐 로비폰 앞에서만 풀려고 하면 절대 안 풀어집니다. 그래서 이 고객이 전체적인 그 UX의 여정이 어떤지를 확인하고 그렇게 문제를 풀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직방 스마트폰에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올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